안녕하세요. 독일 슈퍼맘입니다. 오랜만에 제가 전자기기를 한번, 오랜만이 아니라 처음인 것 같은데, 제가 맥북 에어를 선물을 받았어요. 저희 남편한테. 그래서 오늘 언박싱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제가 오늘 한번 맥북 에어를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 보시면 뜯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불을 켜서 뜯으면 됩니다. 저도 지금 받고 처음 뜯어보는 거라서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이렇게. 왜 이렇게 안 열리지? 와, 진짜 예쁘다. 이거를 이렇게 열어서 표지를, 응? 짜잔! 맥북 에어입니다. 여기 보시면 충전기랑 여기 이렇게 콘센트가 들어있어요. 짜잔! 안에 이렇게 설명서랑 그리고 이렇게 스티커가 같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그게 다고 여기 이렇게 보시면 있고, 제가 기계를 잘 몰라서 저희 남편이 대신 설명을 해줘야 될 것 같아서 저희 남편이 이제 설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2020년 신형이라고 하더라고요, 저희 남편이. 그래서 외관은 이렇게 되어 있고, 지금 밖에 날씨가 흐려서 불을 켰더니 좀 그림자가 져요. 좀 감안해 주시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뒤에도 이렇게 뒤에 화면 뒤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옆에 이렇게 USB를 꼽는 공간이 두 개나 있고요. 그리고 또 반대쪽에 보시면 여기 이어폰을 꼽을 수 있는 또 이렇게 공간이 있습니다. 제가 지금 아이폰 11 프로를 쓰고 있는데 그거는 이제 약간 충전기처럼 이어폰이 되어 있어서 그거는 여기에 이제 꼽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일반형 이어폰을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카벨이 있는데 이거는 좀 모양이 변형이 돼서 삼성이나 다른 전자기기도 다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선이 같이 들어 있습니다. 제가 원래 노트북을 안 쓰는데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노트북의 필요성을 좀 많이 느꼈어요. 제가 지금 컴퓨터를 사용해서 편집을 하고 있지 않은데 제가 지금 아이폰 11 프로로 영상을 촬영을 하고 또 그 핸드폰으로 지금 제가 편집을 하고 있는데 이게 오래 핸드폰으로 편집을 하다 보니까 손도 아프고 또 이렇게 화면이 작고 또 키보드가 따로 있는 게 아니니까 손이 좀 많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노트북의 필요성을 이제 얘기를 했더니 저희 남편이 또 이렇게 아주 멋진 노트북을 구매를 해서 저에게 선물로 주었습니다. 이제 한번 열어볼 건데요. 지금 충전이 안 돼서 이게 켜진다. 이게 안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종이 같은 게 얇은 게 들어있어요. 이거를 떼면 이렇게 사과 모양이 쭉 올라가요. 이제 이게 부팅이 되는 것 같은데 저도 지금 처음 써보는 거라서, 그리고 맥북은 약간 그 키보드가 자체가 다르잖아요. 그래서 제가 미리 또 한국에서 택배 받을 게 있어서 자판을 또 따로 받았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딱 하면 이제 초기 설정을 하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국어가 밑에 보면 있어요.
Drücke die Eingabetaste, um Deutsch als Standardsprache zu verwenden.
이렇게 선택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한국어 선택을 하면
주 언어로 한국어를 사용하려면 리턴 키를 누르십시오.
이렇게 한국어를 하고 다음으로 넘어가면 이제 다음이 이제 넘어가는 것 같아요. 이게 키보드가 매직 키보드라서 이렇게 타자 칠 때 또 타자감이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또 그런 장점이 있고, 여기 보시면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작은 네모가 있어요. 여기에 지문 인식을 하는데요. 여기다가 이제 지문 인식을 해서 그렇게 이제 잠금으로 쓰실 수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쪽이랑 오른쪽이랑 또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스피커가 양쪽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소리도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아직 써보진 않았지만 원래는 이제 제가 기계를 잘 몰라서 저희 남편이 설명을 해주려고 했는데 저희 남편이 좀 쑥스럽다고 해서 저한테 설명을 해주고 제가 지금 또 다시 설명을 하려니까 저도 기계를 잘 몰라서 이렇게 좀 버벅거리긴 하는데 여러 리뷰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또 제가 이런 컴퓨터 전자기기는 제가 또 잘 모르는 분야라서 저희 남편한테 계속 물어봤는데 또 이렇게 이번에 새로 나온 거라서 장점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배터리 성능도 되게 길고 또 화면도 되게 더 좋고 더 선명하고 그리고 스피커도 양쪽에 더 있어서 또 소리도 또 불편함 없이 영화를 보시는데 불편함 없이 볼 수 있는 그런 사양의 노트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오늘 앞으로 또 유튜브를 찍으면서 또 사용할 노트북을 또 이렇게 소개를 해 보았습니다. 제가 정말 기계를 정말 몰라요. 제가 기계를 잘 모르고 다룰 줄 모르는 사람이 또 유튜브를 하고 또 편집을 하려니까 또 어려움이 있었는데, 또 노트북으로 또 다시 편집을 해야 돼서 또 많이 배운다고 생각을 하고 또 더 새로운 편집 기술로 또 더 나은 또 요리 유튜브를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슈퍼맘 리뷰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고 꼭 눌러주세요.